오케이, 오늘 특별한 손님이 오셔서 데리러 가는 길이에요. 또 저희 춤배우와 함께 콜라보레이션, collaboration을 하기 위해서 오시는 귀한 손님이십니다. 통화를 한번 해볼게요.
네, 여보세요.
음, 빨리 왔구나.
네네. 네.
잘했어. 아마 15초나 20초 후에 도착할 거야.
아, 진짜요? 네, 알겠습니다. 조심히 오세요.
음, 저기 있구나. 안녕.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이네.
오랜만이다.
가나다라마바사.
카메라 찍고 있어 지금.
아, 진짜요? 아, 와, 와, 와.
어, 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신기하다. 아, 오는 길에 영상 정주행하고 왔어요.
아 그래?
<laughs> 네. 기대돼요.
기대돼.
강아지도요.
아, 강아지도 굉장히 기대하고 있어. 너 온다고.
아, 진짜요?
음. 오케이.
내릴까요?
응.
감사합니다.
Oh yeah. 영상 찍기 좋은 날. 왔어.
아, 강아지! 와! 우와, 진짜 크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네, 저희가 먼 길 오셨어요.
아, 네. 아, 아, 안녕, 안녕.
여기가 희윤이고 여긴 내 와이프 혁미.
네. 네.
네. 아, 마스크를 자꾸.
처음 뵙겠습니다.
네.
만났으니까 이제 맞짱부터 먼저. <laughs> 여긴 강아지 반다리.
안다리. 안다리 hi. 귀여워.
자, 카메라 보고 이제 자, 인사.
네.
드디어 만났습니다.
아.
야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집에 귀한 손님 모셨습니다. 그 여러분 양준일의 가나다라 마바사나 또 슈가맨 다 보셨죠? 거기서 양준일 선생님과 함께 나오는 최고의 댄서.
음.
부끄러워?
네, 최...
최고급 댄서.
네, 최고급.
최고급 댄서.
야 최고급 댄서. <laughs> 최고급 댄서 장희윤 씨를 소개합니다.
네.
예.
아, 저는 댄서로 활동 중인 장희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닉네임이 어떻게 되신다고?
어, 저 댄서 name은 바이올렛이라고 합니다.
음, VIOLETTE.
음.
네, 바이올렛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야 그러면 넌 춤을 언제부터 춘 거야?
저는 어, 정식으로 배운 건 고등학교 3학년 때,
음.
어.
그럼 비공식으로 배운 거야?
19살 때 얼마 비공식으로 이제 제가 원래는 TV에 나오는 가수들을 따라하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초등학교 때부터 아, 내가 만약에 저 TV에 나오는 가수들이랑 한순간 영혼이 바뀌어가지고 내가 갑자기
음.
음.
무대에 갈 수도 있으니까
음. 아, 그럴 수
음.
그거를 그거를 하기
있지.
대박.
위해 연습을 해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어.
한순간, 한순간 영혼 바뀔 수 있어.
하면서 그러면서
야, 이거 너무 괜찮다. 나 진짜 지금 준비해야 돼. 막 이런 마음으로 했다는 거잖아.
영혼이 바뀐다는 그런 생각으로 막 안무를 따고 막 추고 그렇게 놀았던 것 같아요.
우와.
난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마이클 잭슨 춤 따라 췄어 막.
음.
그래서 아, 아, 언젠가 내가 마이클 잭슨이랑 영혼이 바뀌는 수가 있으니까 <laughs> 나 열심히 연습해. 그
저는 나름 침대 위가 높잖아요.
음, 음, 음.
무대라고 생각하고 침대에서 막 방방 뛰면서 연습을 했어요.
와, 멋진 것 같아. 그렇게 집에서 맨날 그냥 혼자서 연습하고 그랬는데
침대 위에서 방방 뛰는 게 멋있은 것 같다고?
그렇게 아이들이 막 뛰어노는 거잖아, 혼자서. 근데 지금 몇 년 만에 직업이 돼버린 거잖아.
맞아요.
프로페셔널하게.
아,
아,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음.
이런 삶.
중학교 때는 아, 나는 춤을 좋아하는구나를 깨달았고, 고등학교 때는 아, 난 춤을 추기 위해서 태어났구나.
음.
다행이다.
어.
주술사 쪽으로 안 빠져서 <laughs> 영혼이 바뀔 수도 있다고 해서 흑마술 이런 쪽으로 빠질 수도 있는 건데.
아, 그러니까. 어, 맞네, 맞네.
네, 그래서 좀
음.
아,
뒤늦게 깨닫고 이제 배우는 거 시작했고, 그리고 19살 때부터 방송 일을 시작했어요.
뒤늦게? 음, 음,
그러면 어떤 어떤 가수들이랑 같이 작업을 해봤어?
음.
음, 티아라?
음.
그리고 다비치, 그리고 한번 빅뱅도 한번 서본 적 있고요.
와, 와.
와, 너는 탑골 GD와 또 원래 GD랑 <laughs> 같이 무대에 섰던 유일한 멤버지 않을까?
어,
댄서 중에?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방송 일 시작할 때는 조금 너무 바쁜, 바쁘게 하루하루를 보내서 또 레슨 같은 것도 간간히 하고 있고요.
음. 정말 바쁘게 살았나 봐요.
근데 제 기준에 바쁘지 않은 거라서
음.
아,
근데 남들이 보면 너 좀 쉬어라 이러긴 하는데 저는 아직 성에 안 차서 일 너무 좋아요.
어, 어. 성이 안 차는구나. 에너지가 넘치는구나.
일. 네, 약간 찾아서 뭐 쉬는 날도 가만히 안 있어요. 집 밖에 막 나가서
너무 좋다.
빵집을 찾아서.
와, 빵집을 찾아서 빵을 부수고 네.
그렇죠. 빵을 부수고.
스트리트 씬에서도 활동을 해? 너는? 아니면 방송만 계속 하는 거야?
어, 요즘 방송 안무가 저는 그런 스트리트의 요소랑 기존에 있던 방송의 요소랑 되게 결합되어 있다고 느껴서 저는 둘 다 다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무슨 기회든 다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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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모님께서도 너무 좋아하시고 음, 원래 춤추는 걸 좀 안 좋아하셨는데 지금은 너무 응원해주시고 뒤에서 묵묵히 지켜봐 주시는 사랑합니다.
음, 음, 음.
엄마 아빠 사랑해요.
어.
욕은 내가 확대를 해줄게.
네. 부모님께서 양준일 씨랑 지금 같이 활동하는 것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음.
심지어 이제 작년 슈가맨 12월쯤에 방송이 나왔을 때 그때 이제 설 연휴까지 이어져서 팬미팅까지 그 영상이 담, 그 영상을 집에서 이제 명절에 온 가족이 모여서 제가 집에 오니까 그걸 다 같이 막 콘, 콘서트처럼 막 보고 계시는 거예요.
음, 음. 가나다라마바사?
그래서 그럴 때 너무 뿌듯했고, 네.
음. 진짜 정말 효도했네요, 효도.
네.
어, 너무 좋다.
음.
이렇게 너무 기운이 좋은 분, 분을 이렇게 모신 것 같아요. 어, 이 기운을 이어받아서 우리도 잘 또 해봐야지.
감사합니다.
빨대 꽂아서 이렇게 쪽쪽 빨아.
빨대 꽂아가지고.
아, 저도 이어서.
질문을 따로. 그 양준일 선생님이랑 그 슈가맨 나온 게 처음 같이 한 거잖아.
아, 네.
그거는 어떻게 연결을 된 거야?
아, 그게 저 팀에 같이 계셨던 언니께서 연락을 주셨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희윤아 이때 되니? 해서 네, 됩니다 하고 갔는데 양준일 선생님
음,
음, 음,
무대였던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딱 마침 제가 그 나레이션 파트를 맡게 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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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하면 좋겠다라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네!
음. 아, 네, 네.
그냥 무조건 네, 무조건 네 알겠습니다 했는데 나레이션이 생각보다 길더라고요.
와.
음,
음, 맞아.
그 액팅까지 들어가니까.
음,
다이얼로그잖아.
네.
음,
와. 그래서 무대에서 춤만 춰봤지 그 멘트를 친다든지 연기를 하는 건 한 번도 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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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봤으니까 좀 걱정이 너무 됐어요.
음, 음.
게다가 이미 준비된 원래 있던 기존에 있던 음원에 있는 보이스여서 그거를 제가 캐치하는 게 박자에 맞추는 것도 아니고
음,
아,
제가 그 순서를 다 외워서 했던 거예요.
그렇지. 음,
진짜 녹화 전까지 버벅대다가
음.
음, 음, 음,
들어갔던 경험, 그 기억도 있고 네, 그렇게 해서 슈가맨을 녹화를 했는데 또 너무 큰 파장을 일으키더라고요.
음, 음, 진짜.
그래서 저도 놀라서
저 여자는 대체 누구냐?
어, 맞아요. 그래서 막 사람들이 막 댓글로 연습생이냐고 막 이런 말들도 되게 많았고 그래서 아, 저는 한낱 댄서인데 <laughs> 연기파 댄서가 되어버려가지고 음.
음, 음. 아, 어, 지금 너무너무 잘하고 있는데, 그래도 아직 어리잖아요. 그럼 앞으로 내가 향후 어떤 더 뭔가 하고 싶은 목표나 계획이나 혹시 이런 게 있는지.
음. 저는 하고 싶은 게 굉장히 많은데요. 안무를 짜고 싶어요.
음, 안무가가 되고 싶구나.
한 아티스트의 안무를 제가 직접 다 디렉해보는 게 제
음.
음, 어, 나 소름 끼쳤어.
댄서로서의 목표인 것 같아요. 아, 아, 네.
음, 음. 아니, 그런 게 상상이 됐어.
음,
어떤 아티스트를 보고 그 사람에 맞는 그 음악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네.
그 음악에 또 그 사람에 맞는 걸 또 구상하고 창작하는 거잖아.
음, 네, 네.
어, 너무 멋있다.
우리가 무대에서 보는 양준일 씨 말고 무대 아래서의 양준일 씨는 평소에 어떤 모습이야?
음,
나는 그건 좀 궁금해 되게.
오, 저
음,
왜냐면
이제, 네.
음,
TV에서 보이는 모습은 너무나 젠틀하고 소프트하시고 상냥하시고 한데 평소의 모습은 조금 더 프리한 모습이 있을 수도 있다고 난 생각하거든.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대기실이라든지 아니면 백스테이지에서라든지 뭐 아니면 회식 자리라든지 아니면 평소에 만나서 대화할 때 혹시 어떤 모습인지 난 그것도 좀 궁금해.
음, 네, 네. 네, 네. 음, 음, 네.
음, 음, 음.
일단 저를 막내라고 불러주시고,
막내야
음,
네.
이러죠.
막내야.
해주시고 그리고 진짜 모든 대중분들이 아시는 만큼 그런 실제 모습이 그 방송에 나오는 모습이 실제 모습이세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무대 하실 때는 정말 진지하셔서
음.
음,
그 아우라가
음.
음,
보이는 네. 진짜 너무 진지하시고 본인 무대에 대한 그런 attitude가 너무 멋, 멋지세요. 네.
음.
음,
슈가맨 연습 첫 연습 때도 와 다르다 싶었어요.
어. 어. 어떤 점이 달랐어?
음,
일단 제가 봐온 멋이랑은 되게 달랐어요. 한 곡을 그냥 본인의 것으로만 다 채우시는데 어, 그냥 처음 보는 그런 포스였어요.
음. 음.
음.
그게 제일 인상 깊었고
우와.
우리가 미디어로 뵙는 모습 그대로신가 보다.
음. 근데
네.
어.
그대로라고 하니까 더 좋, 더 좋은 것 같아.
오히려 더, 어. 그리고 오히려 더 카리스마가 있으시고.
음, 맞아.
네.
슈가맨 나오셔서 얘기하실 때 무대 위에서 자기는 연기를 한다, 연극을 한다고 하시더라고. 그래서 음, 연기를 하시는 거잖아, 무대 위에서.
마인드가 다른 거야.
음.
그 노래에 맞게 표정이 싹싹 변하시고 또 뭐랄까 춤도 조금씩 바뀌어 스타일이. 굉장히 본인만의 이, 이 간지가 있으시잖아.
음.
근데 이 느낌도 노래마다 조금씩 달라지더라고.
음.
같은 동작인데.
맞아요.
어, 그래서 본인은 이거를 무대 위에서 연기를 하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시는 걸 보고 무대에 대한 자기 철학이 확실하게 있으신 분이구나라고 생각이 들었거든.
음, 음, 음,
너는 직접 같이 무대 서니까 직접 보는 느낌이 어떤지 궁금해서 한번 물어본 거였어.
음,
또 한 가지 기억나는 게 있는데 리허설을 할 때도 진짜 본 공연을 하듯이
음, 음, 음,
음,
정말 열정적으로 모든 힘을 다해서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게 저는 완전 프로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네.
음,
진짜 멋있으세요.
드라이 리허설, 카메라 리허설, 본 녹화 이렇게 있잖아, 보통.
네네.
드라이 때부터.
네네.
음.
그리고 팬미팅 때도 리허설 때도 정말 앞에 관객들이 꽉 차 있는 그런 느낌으로 또 표현을 해주시더라고요.
음, 음. 역시 그 잘 되는 사람들은 그 리허설의 중요성을 확실하게 인지하고 계시는 것 같아, 다들.
맞아. 음, 음, 음.
네.
어. 너를 바라보는 유튜브 구독자분들 아니면 시청자분들 아니면 또 뭐 양준일 선생님의 팬분들도 계실 수도 있고
네.
맞아, 맞아,
오.
또 우리 춤배우의 구독자분들도 계실 수도 있으니까
맞아.
오.
그런 분들께 혹시 마지막으로 남길 얘기가 있으면.
음, 음,
아, 네. 음. 어, 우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춤배우라는 채널에 함께하게 되어서 저 너무 영광스럽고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제 양준일 선생님의 팬분들께서도 또 저를 되게 많이 응원해주고 계셔가지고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 에너지를 받아서 저도 열심히 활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어, 팬분들께서 이 채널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양준일 선생님의 앞으로의 행보도 저도 많이 기대하고 너무 많이 제가 많이 배우고 있으니까요. 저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양준일 씨의 팬심으로 이 연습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그런 마음으로 하면은 양준일 씨 팬들도 되게 예쁘게 봐주시지 않을까? 음, 음.
맞아요.
우리 인터뷰에서 어떤 노래를 배울 건지는 얘기를 안 했네, 그지?
아, 그러네.
어.
음.
맞네. 근데 우리가 꽤 했어. 양준일 씨의 노래를.
맞아요.
음.
응. 그러고 보면 좀 했단 말이지.
음.
이제 남은 건?
남은 건 이제 그 노래야.
응, 그 노래야.
음. 판타지.
근데 그 양준일 곡 하신 것들 조회수가 정말 높으시더라고요.
음.
어, 아마 팬분들이 어, 거기에 양준일 씨 어머니가 댓글 달아주시고 그때 좀 힘을 받았지.
리베카가 특히 좀 높게. 음. 음.
음.
그리고 우리가 뉴욕에 가서 가나다라마바사
그치.
음, 봤어요.
갔던 것도 있고 리베카에 한 거 있고 그다음에 드럼자랑 Dance With Me 아가씨 한 것도
어,
음, 맞아.
있고
봤어요.
음, 맞아.
음. 열심히 하게 하려고 희윤이 데리고 온 거야.
그니까 나 열심히 안 할까 봐 정신 바짝 차리라고.
음, 막 죽을 죽을 듯 말듯 하거든 진짜 힘들어.
아, 내 보기에는 이 팔 하나 올리는 것도 왜 이렇게 무거운지.
네.
아, 아 이러면서.
아 내가 어려운 것만 시켰어. 터보 나으리 조금해서 김정남 씨 역할을 시키고 듀스 나를 돌아봐에서 이현도 씨 역할을 맡기고 <laughs> 어려운 것만 막 이- 이런 거 막 시키고.
그치, 너무 어려웠어. 말, 말도 안 되게. <laughs> 나는 이제 알바 매기는 거 생각하면서 <laughs> 이 녀석 이 녀석.
근데 사람들이 그 영상 보고 나는 보이지도 않는데 <laughs> 훨씬 잘한다고. 그래서 음,
그래서 오늘 형광옷을 입으신
음.
돋보이고 싶어. 나도 보고 싶어.
프리랜서 댄서 바이올렛이구나.
네.
오케이.
정확하십니다.
네. 지금 프리랜서로 활동하고 있는 우리 댄서 바이올렛입니다. 혹시 캐스팅하고 싶으시거나 또 공연 문의는 개인 DM으로 제가 아,
섭외. 여기 제 인스타, 인스타 계정.
아.
아, 죄송해요. 제가 편집할 거리를 또 만들어버린 것 같아요.
아니야 괜찮아 한번 해볼게. 그냥 캡처해서 올릴래.
이렇게 구독, 좋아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네.
구독, 구독 여기 있고요.
뭐 인스타에는 디어 바이올렛이라고 치면 나오고요.
좋아요.
장희윤입니다. 많이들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주시고 또 방송이나 무대에서 보시면 또 아는 척 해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예.
예.
살짝 긴장돼요.
왜?
아, 말을 어떻게 했는지 저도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음, 아니 말도 너무 잘하고 똑 부러지고
잘했어. 음. 음, 카메라 아직 안 껐어.
오히려 내가 3, 4.
아, 선생님 너무 좋으시다. 인내심이.
나랑 다르지?
아, 달라.
나랑.